자, 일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어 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이게 굉장히 이슈가 있는 상황들이 있어가지고 좀 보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단은 뭐 <clears throat> 라울 금카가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뭐 가린샤부터 해서 쫙쫙쫙쫙 이적시장이 좀 움직였다. 이강인은 또 거래됐나요?
오, 얘 뭐 계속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하네 이강인은. 이상, 이상하게.
어, 왔다 갔다 해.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적시장을 한번 파헤쳐 봐야겠는데요.
그렇죠.
바로 그 지네딘 지단, 예, 일단 백이십일억까지 가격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거래가 추가적으로 없는 상황입니다.
없죠. 와.
뭐 누가 떴는데 안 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직도 이적시장에 나오지 않은 걸 수도 있고, 예, 뭐 이런 상황인데 지단은 뭐 내년 일월 달이나 돼야지만 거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 좀 나올 것 같아요.
그 다음 요한 크루이프 뭐 십구억대 됐고, 바조는 뭐 십삼억대, 예, 아이콘 최고의 재료죠. 그 다음에 에우제비오 이십일억, 가린시아는 상한가 팔십삼억까지 올라와 있는 추세입니다.
와, 올랐다.
그 다음에 뭐 드록바도 백억.
드맨.
언제 나오는 걸까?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요.
서버에 한 장 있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뭐 여러 선수들이 있는데 지금 쌓여있는 선수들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쌓여있지 않은 선수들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죠.
자, 뿌띠, 와, 뿌띠도 세 장 하한가. 그 다음에 잠브로타도 스물다섯 장이야. 와, 정말 많이 쌓여있긴 하네.
와.
레만 이제 거래되네.
오.
물론 육억 정도에.
거래 진짜 이제 확 떨어지네 되네.
많이 떨어지니까 거래가 되네요. 그죠?
그렇죠.
에, 요거 왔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가지고 뭐 랄라스 최고의 센터백.
아유, 삼각까지 나왔네요.
에, 은카는 아마 깨지실 거예요. 조심하셔서 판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은카 가지 마세요.
돈 아까워요. 그건 하지 마세요.
강화 힘들더라고요. 예.
돈이 아까워요.
그 다음 솔샤르, 와, 뭐야?
나이스. 이거야. 좋다니까.
아니 무슨 솔샤르는 뭐 십사억 이천에 상한가에 걸려있니?
좋다니까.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데, 아무리 봐도 여러분들 저는, 예, 솔샤르는 인기가 많다.
랄라스랑 비교하면 안 돼, 이거는. 자, 이제, 이제 믹샤르.
오호. 예, 미스터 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첫 단계 십사억이냐 라고 하는 분도 계시네.
너 블랙이다.
<laughs> 자, 일단 뭐 날강두가 육억 정도 하고 메시 삼억대 일단 있는데, 저 이거에 좀 놀랬어요.
그렇죠.
또 오억.
어떤 거요? 또 됐어?
서머비랑 브룩이 이제 오억을 돌파하면서 에이전트 재료가 삼억에서 사억, 사억에서 오억까지 올라가니까 이젠 사람들이 에이전트 돌리기가 무섭지.
와. 안 돌리는 거야, 이러면 진짜.
왜냐면 이거 한 번 돌릴 때마다 육억씩 뜨는데 막상 까서 나오는 거는 이억도 안 되는 금액 나와.
그러니까요. 와.
사억이 날라가 아이콘 못 먹으면 끝이야.
그쵸.
누가 돌리겠어?
와. 안 돌리죠, 이러면 진짜.
어떤 바보가 돌리겠냐는 거지. 예.
야, 이 에이전트가 진짜 뭐 장난이 아닌 상황입니다. 예. 크, 가격이 어떻게 오억일 수 있냐. 이건 진짜 셰타 팍이야, 셰타 팍.
무섭다.
아. 그 다음에 좀 내려가서 살짝 봤을 때 조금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 엔지 시즌이 아직 매물이 풀리지 않으면서 엔지 시즌의 약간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건가요? 그렇죠, 안 풀렸죠. 다 귀속이야.
최고는 바로 에이브러햄 십삼억 육천, 벌써 십일억에 산다는 사람도 있어요.
미치. 난 저거에 판다니까 진짜. 난 저거에 팔 거야. 그냥 빨간색 팔 거야. 와.
이거는 저기 십삼억 육천이면은 예, 가격이 진짜 아이콘 아까 그 솔샤르가 십사억 육천에 상한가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와.
졸라도 지금 내가 알기로 졸라도 이거보다 싼, 싸나 비싸나 그 비슷하게 돼 있을 거야.
맞아.
근데 가격이 십삼억 육천. 왜냐? 매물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어디 풀린 데가 없어요, 진짜. 거의 없어요.
쓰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어 이거를 매물로 많이 풀지 않아서 매물이 별로 없는 거야, 이적시장에.
이러다 이제 일요일날 패키지 풀리면.
그럼 계속 가격이 오르겠죠? 예, 사고 싶은 사람이 하나씩 거래하다 보면은 아무리 좋아도 십삼억은 아니란 소리죠.
그렇죠. 에이, 말이 안 되지, 가격이.
일 카가 십삼억은 아니고 일 카가 딱 이 가격이 맞을 거야. 일억 육천 정도만 어떻게 해볼 만한데 솔직히 십삼억까지 올라간 거는 그만큼 매물을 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죠.
예.
진짜 엔지 시즌.
그 다음에 마르티네즈도 있고 뭐 탕기, 은돔벨레, 예. 지금 펠릭스 같은 경우도 오억 오천이에요. 예, 아.
와.
매물 풀리면은 사천 달이야. 아.
그치, 그 정도 되지. 오버롤 구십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실 가격대가 조고메즈도 지금 사억이야. 이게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선수가 좀 많아요. 여러분들 봤을 때 은돔벨레 삼억 육천, 펠릭스 오억, 주, 고메스 사억 이 정도의 가격들인데, 근데 심지어 이제 일 카들은 잘 팔리지 않습니까?
아, 이건 아니지, 진짜. 그렇죠.
은카들은 좀 잘 안 팔리긴 해요. 와, 근데 이거는 팔억인데 거래 되나봐?
저걸 사가네.
이게, 이게 팔억인데 거래가 되나 보네. 왜냐면 매물이 안 쌓여있네 얘는.
원래 저 정도면 쌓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 쌓여있는 것들도 있긴 있어. 막 메레트 이런 선수들 쌓여있긴 한데. 마운트 왜 관심 선수인가요? 아, 제가 그때 옛날에 리뷰하다가 스탯만 보고 좀 좋았던 선수들만 보고서 이제 즐겨찾기 해놨던 거 그때.
그렇지. 그 어떤가, 이 선수는 어떤가.
근데 어차피 얘네들 다 지금 귀속이어가지고 은카 나와봤자 귀속이에요.
그렇지.
예. 근데 대신 이제 막 백승, 나는 또 이것도 장난 아니야. 이강인 선수.
아, 막내형.
이강인 선수는 만약에 일 카 뜨면 무조건 은카 만들어서 팔아야 돼요.
그치.
개이득이거든.
그치.
어, 아무리 실패해도 개이득이야. 마치 시소코와 같은 거지.
도치 시소코. 어.
인정.
이건 은카 만들어서 파는 게 진짜 개이득이고요. 뭐 일카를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황희찬은 이제 은카부터 귀속이 됐습니다.
먹는다는 가정하에. 아, 이제 플러스 일 카로 팔아야 되네.
예, 일, 이, 삼 카, 삼 카 만들어서 파는 게 최고겠죠.
그렇죠. 삼 카까지 괜찮네.
구십이니까 사실 재료비도 얼마 안 들어가니까 어, 삼 카 만들어서 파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뚝딱이야 이건 진짜.
어, 우리 씨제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무튼간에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가격 올려놓고 나오려나?
지금 뭐 드록바든 뭐든 신규 아이콘을 딱 출시하면서 드록바랑 지단을 정말 우리가 쓰고 싶게 만들었지만 이적 시장으로 꺼내놓지 않으면서 그냥 그림의 떡이 돼버렸죠.
그렇죠. 맞아요.
그림의 떡이 됐고, 엔지 시즌도 마찬가지죠.
아, 정말 진짜 그림의 떡이야.
엔지 시즌도 나오긴 했지만 그림의 떡이죠.
땀인정.
왜냐하면 이거를 쓰고 싶지만 가격 없어서 못 쓰는 선수도 있고 비싸서 못 쓰는 선수도 있을 거야.
에이브라 말이 안 돼.
그럼 이거는 이제 언제부터 풀리느냐? 바로 일월부터 풀리겠죠. 사실 누가 봐도 예, 내년 일월부터 신규 패키지 안에 엔지가 포함이 되면서 그때부터 엄청나게 많이 풀릴 것으로 좀 봅니다.
패키지로. 그렇지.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들고 있는 분들은 후딱 팔아야겠죠.
아, 무조건 파세요 진짜.
예, 웬만하면 십일억, 십삼억 대 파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차피 일일날 되면 다시 원래 가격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떨어집니다.
진짜 그때 떨어졌다가 이렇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이거는.
아무리 좋아도 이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에, 나중에 됐을 때는 좀 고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들고 있을 때 그냥 이런 거는 십삼억일 때 정리하는 게 최고입니다.
아이콘도 아니고. 그치.
예. 이제 원래 가격 찾아갈 거야.
진짜 찾아갈 거야.
어, 우리 가린샤 어서 와라. 예, 그런 부분이라서 굉장히 또 조심스러워요, 금액대가. 와, 이건 진짜
예전에 맞아요. 티씨 즐라탄 일 카가 일억대까지 갔었어요. 맞아요. 맞아. 지금 어 지금 뭐 지금 딱 그거 가는 거야 이제.
티씨 질라탄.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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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어.
즐라탄 코스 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토츠 같은 거는 솔직히 생지여서 가격이 안 떨어지긴 해도 이런 가격 안 떨어지지.
생제여가지고. 그치, 이런 생제요 생제.
근데 티씨나 이런 것도 가격 떨어질 줄 우리가 알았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뭔가요?
이제 크리스마스 버닝이 시작되죠.
어 맞아. 이번 주에 시작되죠.
어, 이제 크리스마스 버닝이 이십오일, 딱 이제 이십사일에서 방송하고 있을 때 우리 열두 시 넘어가면서부터 이십오일날 크리스마스 버닝이 시작되는데,
맞습니다.
팀은 언제 파는 게 좋을까요? 저렇게 물음이, 물음표 많아요 항상.
어 맞아 맞아.
키비모찌님 말대로 이제 버닝이 시작하면은 비피가 풀리기 때문에 그래도 가격이 조금은 올라갑니다.
그치.
예, 시세가 좀 올라가겠지. 일카 애들도 시세가 많이 올라갈 텐데, 그거랑 그 다음에 일월 일일날 또 새해 버닝이 있어요.
콤보죠. 그쵸.
어, 그 콤보가 끝나면은 아마 시세가 조금 올라가 있을 테니까 그때 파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그렇죠.
야 박서준.
죄송합니다. 예. 이제 그 정도가 돼야지 조금 더 올라갔을 때 어, 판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실 뭐 새해 버닝으로 우리가 얼마를 먹을지
맞습니다. 네.
뿌꾸야 크리스마스랑 신정 버닝 두 개만 대리는 안 해주지.
모르겠지만
엉아가 시간이 없거든.
어, 엉아 시간 없으시면 신청하시고요, 대리. 예. 이제 그 버닝은 웬만해서는 무조건 참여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어, 좋아 보이고, 왜냐면은 그 버닝으로 해서 나올, 나올 수 있는 비피가 하루에 딱 몰아져 있기 때문에 최소 그래도 한 삼천에서 사천 정도는 기본으로 먹고 가실 거니까 꼭 다들 이번 크리스마스 버닝, 크리스마스 버닝과 새해 버닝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인정. 쌈인정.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죠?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 근데 난 드록바는 진짜 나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나 진짜 써보고 싶어, 드메.
버닝 두 개만 대리해주네고 알망 대리해서 확실하게 말해. 엉아가 친구들까지 열 명 할라 하는데 히읗.
어, <laughs> 지킴이 형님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지킴이 일삼 형님 죄송한 나이가 어떻게 되시지? 계속 저기 우리 형님이 진짜 큰 형님 같아가지고 느낌이. 어. 잠깐만, 일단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리버풀 선수가 좀 팔리긴 하네요. 팔릴 거 팔려서 일단 이십육억 더 장전을 시키고. 어.
열다섯 살.
네? 열다섯 살 지킴이 형 열다섯 살 형님? 자, 우리 지킴이 형님이 말씀이 없으시네. 어.
뿌꾸님 오늘 열두 시 땡하고 이 부에 크리스마스 패키지 나올 확률은 없는 거죠?
아, 저는 크리스마스 패키지는 만약에 나온다,
없어요, 없어, 진짜.
야 박서준 지알 그리즈만 매물 있다.
나온다면은 이십오일. 어, 나온다면 이십오일이고 그게 아니라면은 하, 일월 일일 날 나오지 않을까. 목요일은 아닐 것 같아요. 예. 이십오일 딱 열두 시 돼서 안 나오면은 일월 일일 날 나올 것 같아요. 스물여섯 살이시구나. 어. GR 그리즈만이 금카가 떴다고? 어, 뭐야?
와, 그냥 뜨네.
내가 좋아하는 매물은 아니어서 어, 아무튼간에 시세는 그렇다는 점. NG 시즌 뜨신 분들은 최대한 팔 수 있을 때 비싸게 파시는 게 좋습니다. 일월 일일 되면 백 퍼센트 싸진다는 점.
맞습니다.
오케이?
헐.
감사하고요.